자, 이번 시간에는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기업 분석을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략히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인터넷 창 하나 띄우고 여기다가 이제 .fssor.kr, 이제 금감원 홈피가 이렇게 나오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검색하고자 하는 회사명을 삼성전자다 하고 여기 정기공시 박스 여기다가 클릭한 다음에 조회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뜨죠. 최근에 올라온 것부터 3분기 보고서인 것 같은데 3분기, 뭐 반기, 그리고 1분기 이렇게 될 테고, 그리고 연말 기준으로 사업보고서가 있죠. 그래서 뭐 최근 숫자가 중요하면은 분기보고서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업에 대한 좀 전반적인 큰 이해를 하고자 한다 라고 하면은 사업보고서를 보시는 게 더 낫다. 사업보고서에 더 내용이 방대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수치가 중요하면은 가장 위에 있는 거를 가면 되고, 이번에는 회사 사업에 대한 좀 보다 자세한 내용을 이해하고자 한다면 사업보고서를 보는 게 좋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유명한 기업들은 이런데, 우리 이제 다시 삼성전자 같이 그런 회사가 아니라 이제 약간 조금 다른 회사를 해볼게요. 와디즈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 정기공시를 딱 클릭하면은 아무것도 안 떠. 조회 결과가 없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사업보고서, 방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사업보고서가 있었잖아요. 근데 사업보고서를 모든 회사들이 제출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규모가 있는 그런 회사들만 사업보고서를 제출하는 거니까, 그렇지 않고 좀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이런 데들은 사업보고서를 제출하지 않고 그냥 외부 감사만 받는 이런 회사다. 그래서 외부 감사 관련 해가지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보고서가 이렇게 뜨죠. 뭐 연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별도 감사 보고서랑 연결 감사 보고서 이렇게 뜬다라는 거. 아니면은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검색하면 이제 다 검색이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 뜬다라는 거. 그래서 뭐 정기공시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 해가지고 당황하지 마시고 외부 감사를 누르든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에서 검색 누르면은 이제 그 회사의 감사 보고서가 뜰 거다. 근데 우리가 좀 흔히 들어본 데들은 상장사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데들을 검색하는 데 있어서 정기공시를 안 누르고 그냥 검색하면은 이제 뭐 뜨는 게 엄청 많아요. 삼성전자 다시 한번 봐볼까? 삼성전자. 근데 그냥 뜨면은 막 하루에만 해도 막 이렇게 이것저것 막 올라오잖아요. 분기보고서랑 막 뭔 신고서 어쩌고 저쩌고 뭐 출자 내역. 그래서 이런 게 되게 자주 올라오니까, 근데 이런 것까지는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정기공시를 보통 누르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런 것만 쏙 나온다. 자, 이제 우리는 뭐 최근 뭐 재무제표보다 회사에 대한 어떤 이해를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사업보고서를 클릭하는 게 맞으니까 사업보고서로 가볼게요. 자, 사업보고서 이렇게 뜨는데, 자, 일단 회사가 뭘 하면서 돈을 버는지를 보려면은 여기 왼쪽에 로마자 2번 사업의 내용이라고 있죠. 이거를 가서 보면은 이제 사업의 개요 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뭔 기업이다. 그래서 부문별로 이렇게 나오고 뭘 하고 있다. 각 부문별로 어떤 특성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런 걸 이제 좀 찬찬히 읽어보시면 회사가 주로 어떤 활동으로 인해서 돈을 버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사업보고서 들어와서 이 로마자 2번 사업의 내용을 훑어보면서 회사의 주요 영업이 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다. 자, 그래서 아, 이 회사는 뭐 이렇게 가전제품 뭐 팔고 LED 뭐 TV도 팔고 핸드폰도 만들고 등등 이런 회사구나 라고 이제 얼추 이해를 하고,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를 봐야죠. 그러니까 첨부 선택 보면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여기 감사보고서 또는 연결감사보고서 요 두 개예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이 삼성전자 주식회사 이 회사 자체에 대한 감사보고서, 별도 재무제표죠. 별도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보고서가 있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 뭐 수치들이 쭉 나오고, 얼추 딱 보면은 일단 뭐 단기금융상품 매출채권이 큰 것 같고, 투자, 유형자산도 꽤 크고, 자산이 지금 얼마야? 얼마야? 229조, 230조 중에 지금 유형자산이 86조, 투자 주식이 56조, 단기금융상품이랑 매출채권이 뭐 29조, 24조, 뭐 해서 이런 비중이 되게 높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큰 숫자 위주로 파악을 한다라는 거. 금액이 크고 뭐 최근에 되게 증가한 그런 계정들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뭐 예를 들면 여기서처럼 뭐 당기손익 공정가치 금융자산, 이거는 지금 비중이 뭐 금액도 얼마 안 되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이런 계정에 있는 금액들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덜하겠죠. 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유형자산이 되게 크니까 여기 주석 뭐 10번을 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럼 10번 86조인데 유형자산이 주석 10번에 가보면 이렇게 좀 내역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얼마야? 86조, 여기 기말장부금액 86조인데 이 중에 지금 기계장치가 이제 거의 절반이네요. 43조. 뭐 이런 식으로 좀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각 뭐 계정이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기초에 이랬는데 뭐 취득을 이제 23조 하고 감가상각으로 14조가 날라가고 처분으로 해가지고 얼마 이거 뭐 1200억 정도 해서 날라갔다 등등 해가지고 기말에 이제 43조가 됐다 라는 식으로 이제 파악을 할 수 있겠죠. 원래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기초에 이제 74조였다가 기말에 86조가 됐으니까 뭐 변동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일반 취득 자본적 지출로 인해서 꽤 늘은 부분이 있다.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회사가 이거를 이제 설명해 놓는 경우도 있는데, 사업보고서 우리 왼쪽에 여기 다시 돌아와서 로마자 4번 여기 이사의 경영진단 및 분석 의견 부분 있죠. 여기를 보시면 이제 개요 막 돼 있고, 그리고 재무상태 및 영업실적 해가지고 막 이제 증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뭐가 늘었고 뭐가 줄었는지 이런 것도 나름 큰 숫자 위주로 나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는 뭐 연결 숫자인데, 아까 우리 유형자산 잠깐 봤었잖아요. 유형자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면 지금 얼마야? 9조 늘었다. 여기 있네. 자산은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자산의 주요 증가 원인은 뭐 저걸 일일이 다 써놓지는 않고 단기금융상품이랑 반도체 DP 사업의 대규모 시설 투자 등에 따른 유형자산 증가 9조. 그래서 아, 반도체랑 DP 사업에 있어서 꽤 큰 시설 투자가 있었나 보다 라고 알 수 있겠죠. 전반적인 어떤 그런 증감 원인에 대해서는 여기 이사의 경영진단 및 분석 의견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큼직큼직하게 회사의 어떤 재무 상태 그리고 손익도 어떻게 이제 증가했는지 왜 감소했는지를 크게 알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정도만 좀 알고 계셔도 재무제표 분석을 일단 시작하는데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계정들이 크게 어떻게 움직이고 회사가 무슨 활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게 다 재무제표의 숫자로 녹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친절히 회사가 또 이제 설명을 해 놓은 거고. 그래서 상장 사업보고서가 있는 상장사 같은 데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잘 돼 있는데, 문제는 아까 전에 그냥 단순히 외관회사라든지 이런 데는 감사보고서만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까지 나와 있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회사의 재무제표를 내가 분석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자체적으로 숫자가 되게 늘었거나 숫자가 좀 비중이 크거나 아니면 확 감소했거나 이런 계정들 위주로 해가지고 이런 계정들을 좀 뽑아서 왜 증가했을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업 분석을 뭐 하시고자 하는 그런 분들, 재무제표를 이해하고자 하는 분들, 오늘 내용 좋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